자, 이렇게 막장, 어, 쌈장도 만들고 이렇게 된장으로 막장도 만들고요. 어, 올 봄에 채취한 곰취입니다. 곰취를 데쳐 가지고 이렇게 보관해 두고요. 어, 이거 보시면은 어, 이게 송금봉술이고요. 이렇게 갈비살을 구워 가지고요. 곰취를 싸 가지고 매콤하게 고추 집어넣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아, 잘 먹어야 산을 다닙니다. 잘 먹어야 지치지 않고 산을 다닐 수 있고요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, 고기하고 고추하고 이렇게 싸서요. 한 손으로 하니까요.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 음, 음, 곰취향 좋아. 송금봉주도 한잔 할게요. 아, 맛있다. 음, 송금봉 향 좋아요. 아, 음, 음, 맛있고 참 행복합니다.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고 건강히 살면서 다닐 수 있는 게.